할렐루야. 오늘은 5월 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1권 영적 삶에 유익한 권면들 제8장 사람들과 친밀하게 지내는 것을 경계함에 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과 대화하십시오. 젊은 사람들이나 낯선 사람들과는 자주 어울리지 말고 부자들에게 아부하지 말며 유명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지 마십시오. 겸손한 사람들과 소박한 사람들, 경건하고 덕 있는 사람들과 사귀고 그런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덕을 세우십시오. 어떤 여자와도 친밀하게 지내지 말고 모든 선한 여자를 다 똑같이 하나님께 부탁하십시오. 오직 하나님과 그의 천사들과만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구하고 사람들과의 사귐은 피하십시오. 모든 사람에 대하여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지만 모든 사람과 친밀하게 지내는 것은 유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직접 보지 않았을 때에는 그 사람에 대하여 무척 존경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다가도 실제로 직접 눈으로 보고 난 후에는 실망하게 되는 일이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며 친밀하게 지낼 때에 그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흔히 그 사람들은 우리와 친밀하게 지내는 동안에 우리 속에서 결점들을 발견하고서는 도리어 실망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